전에 제사 한번 지내자. 절 한번 하고 태양 향해서 절 한번 하고요. 음복 한번 해야지. 음복 한번 해주고 여기부터 시작이고요. 갑시다. 여기 암령 같은 거 없었나? 이거 조심해야죠. 저거 죽일 수도 없기 때문에 옆길로 살살 조심조심. 여기다. 처음에 이거 몰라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던 거 생각하면 어 정말 끔찍합니다. 이게 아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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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죠. 여기. 선생님 때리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넘어갈게요. 여기가 화토불. 자, 이제 이러면 레도 레도 한번 잡으러 가야죠. 레도 대 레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참을 수 없는 스페셜 매치거든요. 자, 빅매치입니다. 레도 대 레도. 과연 어떤 레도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암령 은기사 레도 등장. 너도 레도고 나도 레도야. 왕망치 대 왕망치. 일단 스킬은 내가 먼저 썼다. 이걸 피해? 한 번 더. 이건 못 피하겠지. 이거 피해? 레도도 맞으면은 넉백이 걸리긴 하네. 와, 이거 일 회차 때 진짜 지옥이었는데 이 회차는 쉽네요? 레도도 자기 망치 앞에서는 어쩔 수 없구만. 아씨, 죽지 말걸! 여기까지 오면 안, 안정 그 자체. 오케이. 오! 여기도 무슨 기사 같은 애들이 있지 않았나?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네요. 신음하는 기사. 아프면 병원을 가. 신음하지 말고 이런 데 있지 말고. 어, 어, 어! 이곤이죠, 이곤. 너만 대형 무기 쓰는 거 아니라고. 나도 커. 괜히 저 아저씨 때렸다가 맞을, 맞는 거밖에 없으니까 때리지 말고. 일 회차 때 열심히 한 대 때려봤었다가 맞기만 했죠? 보니까 하르트가 아니라 하프라이트였다. 이 자식 나올 때 안 맞네? 어, 그럴 땐 스킬로 그냥.
저 교회 창. 자, 이제 찍어주고 몰라 맞딜러. 자, 이 오너라 하면은 하나 더 나타나지 않나? 그렇죠. 조물에게 하나 더 생겼고 힐 아주 끔찍하게. 어! 힐러부터. 항상 모든 알피지의 시작은 힐러부터 까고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리 카프라이트라고 해도 무거운 망치 맞으면 정신 못 차리죠. 힐러 없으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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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오케이. 아, 이거는 쉬웠습니다. 이제 올라가면 바로 보스전인가요? 게일인가? 자, 이제 노예기사 게일. 사실상 스토리상으로는 최종 보스죠. DLC 최종 보스 노예기사 게일. 하지만 미디르와 아, 무명왕이 남았다는 거. 아, 이거 옛날에 한창 게일 잡을 때는 패턴을 다 기억하고 있었는데. 피하고 한 대. 오케이. 욕심이었다. 아, 아이고 죽었다. 아, 봅시다. 패턴 좀 익히면서 피하고 한 대 한다는 마인드로 한 대씩 피하고 한 대, 한 대 더 피하고 욕심이었고 찍기 옆으로 구르고 한 대. 아, 발차기가 여기서 왜 나가. 옆으로 돌고 한 대. 거리 벌리고 해주면 사실 피하는 건 어렵지 않기 때문에 피하고 피하고. 아, 이때 딜 타이밍이었죠? 하지만 안전하게 피하고 피하고 안전한 각만 봅니다. 피하고. 아, 이것도 딜 타이밍이었고. 요각! 요각 하나만 보면 돼 사실상. 아, 이 phase 피해야 됐나? 왼쪽으로 피해야 됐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자, 이거 날린 다음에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저거 잘 피해줘야 되고, 또도도 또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저 어마어마한 소리 보세요. 소리는 무슨 장난감 기차 날아가는 듯한 그런 소리야. 이거 언제 깨? 딜, 딜 타이밍 좀만 더 보자.
또또또또또. 요럴 때? 요럴 때. 근데 못 피해. 어, 피해. 나이스. 이럴 때 또 한 대 때려. 오, 좋은데요? 원반 던지기. 또또또또또또또. 어? 어? 자, 이제 삼 페이지죠? 삼 페이지가 까다롭습니다. 잘 피해야 돼요. 공격이 연타로 들어옵니다. 끝. 아직 안 끝났고, 한 번 더. 오. 아, 맞았다. 이거 오른, 하나, 둘, 한 번 더. 요거, 요거, 요거. 깔아놓는 거고요. 아, 이거 딜 타이밍을 지금인가? 이거 조심. 이거 터집니다. 오케이. 이때. 그렇죠. 이때가 딜 타이밍이었죠. 그렇죠? 한 번 더 있고, 이때 스킬 한 번 써주자고. 게일도 머리에 망치 때리면은 아프지 않을까? 이때 스킬 샷. 하나, 둘. 게일은 사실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 <laughs> 게일이 문제가 아니죠. 지금부터가 문제야. 그렇죠? 진짜 극혐 요소들만 남았거든요. 저 다리 위 미디르부터 떨궈 보겠습니다. 만 나온 힐이 하나도 안 나. 오케이. 됐나요? 머리 때려야 되나? 땅! 잘가 밑에서 보자고. 자, 여기입니다. 전에 제사 한번 지내자. 절 한번 하고 태양 향해서 절 한번 하고요. 음복 한번 해야지. 음복 한번 해주고 미디를 잘 잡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조장, 조상님들. 갑니다. 아, 지옥에 또 와버렸어. 이것 때문에 이 회차 때 DLC 안 했는데. 아, 와버렸어. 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단 다시 보자고. 빠졌다. 아, 다시 보자고.
아, 죽었어. 살았냐? 또 없죠. 아, 이거 여러분 좋은 생각이 딱 하나 났어요. 진짜 딱 좋은 생각. 이거는 깰 수밖에 없어. 이렇게 하면 딱 오늘 여기서 <laughs> 마무리 짓고 내일 두 마리 잡는 걸로. 정말 좋은 생각이다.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시까지만 채워볼까요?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내일 하는 걸로 갑니다. 진짜 마지막 찐막. 근데 여기서 기가 막히게 찐막에서 기적처럼 깰 수도 있어. 그러면은